안녕하세요, 노루모 이산입니다. 오늘 고성군 동해면을 찾아왔는데요.
방면로 우회전입니다.
동해면에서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아, 바다가 아주 좋네.
잠시 후 종합안전운행지역 시작 지점입니다.
와, 동백꽃도 꽃송이가 엄청 크구나. 어떻게 보면 작약 같기도 하고. 아, 저 꽃잎 좀 봐요. 정말 이쁘다. 바람에 흔들흔들. 봄바람에 아가씨 마음이 살랑살랑 하듯이 동백꽃이 살랑살랑 흔들립니다. 벚꽃도 이제 피려고 이렇게 꽃봉오리가 맺혀 있어요.
남쪽에도 동해면인가?
음, 동해면 동해 바다가 아니고 동해면이야.
동해면이 있네요.
<laughs>
그러니까 헷갈리네.
헷갈리기는 뭘 헷갈립니까?
동해면이면 동해면 동쪽으로 찾아갈 것 같은데요.
아, 그거는 조 감독님이나 그래 찾아가실 거고. 여기가 이제 동해면 사무소가 있잖아요. 봐요.
그러게요. 와, 이거 이거 동해시에 있어야지. <laughs>
아, 여기서, 여기는 이제 가로수가 아주
와, 목련이다.
이쁘네. 목련이 그냥 쫙 펴있네, 가로수가. 여기 동해면을 도착했는데요. 동해면 쪽에서 저 좌측으로 보이는 높은 산이 있는데 저 산으로 오늘 탐사를 올라가게 되겠네요. 아, 산 높네요. 여기도 한 오백 미터 정도 조금 어, 넘는 그런 산인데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전방에 과속
요 앞에 보이는 산을 지금 넘어갈 건데요. 함께 넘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마을을 지나온 게 이렇게 넓은 길이 있네요. 아, 아주 길이 상당히 넓네요. 이곳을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신가요? 지금 동해면 사무소에서 올라올 때는 아주 마을길 안으로 좁은 길로 들어왔는데 이렇게 올라오니까 이렇게 넓은 길이 만들어져 있네요. 야, 여기는 많은 분들이 알지 못하는 곳인 것 같은데요. 길이 그렇게 오래전에 만들어진 길은 아닌 것 같고요. 와, 이런데 아주 경사는 센데 상당히 아주 잘 만들어 놨네.
경사가 꽤 세요. 그래도 도로는 참 잘 돼 있다.
와, 이게 임도길이었을 텐데 임도길이 이렇게 그냥 왕복 이 차선으로 뻥 뚫, 아, 귀가 멍멍해.
침 삼켜요. <laughs>
아니요.
아, 이제 언덕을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 아, 딱 대단하네.
여기가 정상이구나.
어, 여기 언덕만 올라온 거. 우리는 요 우측으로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잠깐 드론 영상으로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절산입니다. 이게 구절산.
이곳이 구절산으로 올라가는 임도길인데요. 이곳으로 계속 탐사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여기 올라오는 길이 만만치 않았는데 여기는 이제 이 편이 되겠네요. 이 편. <laughs> 이곳도 경상남도 고성군 쪽을 여행하시는 우리 구독자나 시청자분들께서 한번 여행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서 영상에 지금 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올라오는 길이 상당히 좋네요. 승용 차량도 무난히 올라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으로 탐사를 진행하면서 그 부분을 정확하게 명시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 오니까 아주 오늘 이곳은 날이 상당히 덥네요. 아, 여기에 지금 피를 철철 흘리고 있는 나무가 있어서 영상에 담아 보는데요. 이 나무가 잘린 부분에 이렇게 주황색 피를 줄줄 흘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나무가 아주 상당히 큰데요. 아, 이 나무 이름이 뭔가요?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나무가 주황색 피를 출출 흘리는 것 같은 그런 모양을 하고 있는 나무가 있네요.
지피에스와 연결되었습니다.
노루모이사는 저 나무 수종을 모르겠는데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수종을 아시는 분이 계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겠네요.
정말 신기하다.
어, 아주 피를 흘리듯이 막 주황색을 막 뚝뚝뚝뚝뚝 떨어뜨리고 있네.
음.
아, 아, 여기서부터는 길이 조금 험해지네요. 이곳은 승용차가 올라오려면은 약간 조심해서 올라와야 되겠네요. 어, 구절산은 팔 부 능선 위로는 승용차는 운전이 능숙한 분이 올라오셔야 할 것 같습니다. 한 칠 부 능선까지는 도로 상태가 좋은데 팔 부 능선을 접어들면서 아주 노면이 굴곡진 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승용차는 운전 실력이 좋으신 분이 올라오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아이고야,
샌들이 빙빙 돕니다.
아이고야, 뭐 완전 강원도,
동해.
강원도 오지 같습니다. 강원도.
이곳은 고성 여행 중에 꼭 한 분은 올라, 올라와 봐야 할 곳으로 노루모이센이 추천드립니다. 아, 참 좋네요. 와, 이런 비경을 볼 수 있는 곳이 있다니 대단하네요. 앞에 저기 바위산도 아주, 와, 등산로까지 해놓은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올라갈 곳이죠?
야, 어, 올라가야 될 곳입니다.
올라가라.
저까지 갔다 와야 됩니다. 이야,
펜스까지 치어 있는 거 보니까 여기서 전망대인가 본데?
어, 야, 여기는 또 이쪽으로 완전 능선인데 좌측도 조망이 되고요. 아, 여기 오토바이가 올라와 있는 게 있네요. 여기가 뭐 인가가 있나요?
뭐 하시는 분인가?
차는 여기까지 지금 접근이 되네요.
아하, 그렇구나.
여기 차는 여기까지가 접근이 되고 여기서부터는 도보로 해서 일단은 탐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지금 아, 딱 높네요. 무섭다 무서워.
구절산 이백 미터
어, 이백 미터 남았어. 어, 이백 미터 도보로 올라갔다 와보도록 해야 되겠네요.
걸어야 돼. 나도 갑니다.
그럽시다. 아, 이런 데는 한번 올라가야 됩니다. 같이.
자, 조감도 여기 구절산 올라왔는데 구절산 어때요?
여기는 좀 새로운 것 같아. 기대가 돼요.
어,
정상도 모양이 막 희한한 바위가 막 있어.
음, 그 여기까지 차가 오니까 요 한 이백 미터 된다고 하니까 함께 한번 같이 가봅시다.
그까이 거야. 그까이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가봅시다.
예.
자, 이곳이 지금 차량이 여기까지 올라왔고요. 우리 포도를 여기 주차시켜 놓고, 주차장이 그 넓진 않아요. 그래서 요게 구절산이 상장이 이 킬로미터, 요가 영 점 이 킬로미터라고 해놨는데 한 이백 미터 되나 본데요. 한번, 아, 함께 올라가. 자, 우리 조감독님 뭐, 뭐 먹습니까?
어떻게
아, 배가 고프죠?
배가 고파.
이렇게 지금, 어, 점심때가 지금 지나가지고 이렇게 오지산을 들어오다 보니까 식당도 없고 해서 차에 싣고 온 간식을 먹고 오네요.
지금 두 시가 넘었습니다.
아, 마음이 아픈데요. 이럴 때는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도대체 왜 이러는지 몰라, 우리 구독자님 때문에 그래도 열심히 해야 되겠지.
도대체
오케이. 와, 여기 돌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올라오실 때 엎-, 만약에 엎어진다든가 하면 큰일 나겠습니다. 무릎 같은 경우 조심해야 되겠네요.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아주 좋네요. 이곳은 지금 이렇게 날이 더워서 요 위에 아침에 걸쳤던 옷을 벗었습니다. 아, 이곳은 아주 지금 이제 봄이 한창 그냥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잘 따라오고 계십니까?
네.
<laughs> 아유, 그리고 한 개 먹어볼까?
권목님도 좀 하나 드셔. 이 추억의 건빵.
음, 음, 맛있네.
음. 음, 시장하니까 뭐든지 맛있어.
음, 음, 아, 올라갑시다. 아이고, 먹어가면서 해야 되겠죠? 아유, 하산해서 맛있는 거 먹도록 해야 되겠네요. 근데 식당이 주변에 있어야 할 텐데 <laughs> 또 식당이 없으면 또 해그름에나 또 식사를 하게 될 텐데. 아, 여기 아주 대단, 아, 대단하네.
어머나, 이게 누가 이렇게 돌을 쌓아놓은 거야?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돌을 쌓아놨을까?
이야,
야, 이거 뭐 자연이 쌓겠지?
야, 근데 꼭 누가 갖다 트럭으로 실어서 놓은 것 같아.
음. 와, 여기, 어, 이 덤프차로 실어다가 쏟아 부어 놓은 것 같은데, 이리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조심해요.
와, <clears throat> 여기가 길이에요?
어, 여기 길이에요. 요 파이산으로 이렇게 해서 길인데요. 이 산이 전부 다 파이산으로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아, 옛날에 여기 용암이 분출했던 산이 아닌가 싶은데요. 와, 아주 높네요. 여기에 좀 오백육십 미터 정도 되는데 조금 더 되는데 이렇게 높습니다. 요 남해 쪽이 주변에 높은 산들이 없다 보니까 해발은 낮아도 상당히 우뚝 솟은 그런 느낌을 받는데요. 아, 이쪽으로도 아주, 와, 아주 한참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와, 여기 산북가 저, 저기가 올라온 길이 보이는데요. 와, 구불구불 돌아서 이렇게 정상까지 올라왔는데 저기 지금 남해 바다가 보이고 조선소가 보이는데요. 아, 근데 요, 야, 바위가 진짜 좋다.
이야, 굴러갈 것 같아.
아, 어? <laughs> 여기 이쪽으로 하면 바위가 이렇게 굴릴 것 같지?
와, 네.
무게중심에 의해서
아이고, 나까지 가면 뭐 하시는 겁니까?
도 좀 닦으려고 그래요. <laughs> 구절산 이도사. <laughs> 어, 앞으로 그렇게 불러주십시오. 아, 끝내주네, 끝내줘. 와, 세상을 다스리는 그런 느낌입니다.
비 좀 받고 가요.
아, 좋네요. 여기는 꼭 한번 강추천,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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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추천 드립니다.
강추!
여기는.
이야, 좋다.
아, 좋다. 진짜 좋네.
아, 이곳에 아주 돌이 아주 넓은 돌이 있어서 그래서 돌을 한번 닦아봤습니다. 아, 참 좋네요. 아, 아, 여기 아주 쉼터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여기 등산 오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와, 등산 오셔가지고 요 쉬고 계시는 분 계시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디서 오셨습니까?
아, 저희는 창원에서 왔습니다.
아, 창원에서 오셨습니까?
예.
아이고, 근데 여기 자주 오십니까, 여기?
저희 여기 고성 구, 구절산은 처음 왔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저도 여기 처음 와봤는데, 아유, 대단하네요, 산이.
저희 이제 출렁다리도 있고 흔들바위도 있고, 예.
아, 출렁, 어.
여기 이제 폭포암이랑, 예.
아, 여러 가지 볼 게 있네요, 그죠?
예, 예. 볼게 다양해서 왔습니다.
아, 아유, 여기서 이렇게 만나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사장님 너무 멋있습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자, 오늘 즐거운 여행 되시고요.
예, 들어가세요.
예, 자, 수고하십시오.
예.
네, 네. 아, 이제 정상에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 조감도 어때요?
예?
보신 힘들죠?
힘들어요. 응. 덥고 힘들어.
아, 아, 힘드네. 자, 여기가 구절산 정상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가 해발 오백육십사 점 육 미터라고 돼 있네요. 아, 아유, 이곳이, 어, 산은 그렇게 저 내륙에 있는 산처럼 천 미터 이렇게 되진 않지만은 거기에 버금가는 그런 절경을 품고 있는 곳인데요. 와, 이 고성 여행 중에 이곳에 안 왔다 가면은 정말 후회할 것 같습니다. 요 좀 있으면 이제 여기 진달래가 이제 피려고 이렇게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는데요. 야, 조만간에 이곳에 한번 다녀가시면은 진달래 꽃도 만개한 것도 어, 구경할 수 있을 것 같고, 아, 이제 진달래가 이렇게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 오늘 이렇게 지금 미세먼지하고 해무하고 이렇게 끼어가지고 화질이 정말 안 좋은데요. 이 날씨 맑은 날 오면은, 아, 여기 진짜 신선이겠네요, 신선. 와, 이 뭐 지리산, 설악산, 소백산 뭐 이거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여기 뭐, 와, 어디 소백산에서 지리산에서 바다가 보입니까? <laughs> 바다가 거의 사면으로 다 보이는데요. 아, 참 좋은 곳이네요. 아, 이거야. 예, 예, 감탄사밖에 안 나옵니다. 여기가 정상이고, 지금 요 아래쪽으로 가면은 또, 어, 이렇게 길이 있나 본데요. 상장고개, 철마산, 우두포, 지금 요 우측으로 가면은 북촌, 지금 저희가 올라온 데가 폭포암이라고 하는데요. 아, 여기 아주 대단하네요, 대단해. 요 밑에 가면 출렁다리가 어디 있나 본데요. 요 폭포암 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면 출렁다리가 있다고 하네요. 근데 오늘 출렁다리까지는
배가 고파서.
어, 출렁다리까지는 저희는 탐사는 힘들 것 같고, 여기 여유를 가지고 오셔가지고 출렁다리도 가보시고, 여기 상장고개 여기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저 능선 드론으로 보시는데 저 끝부분, 끝부분까지 갈 수 있으니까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고성 구절산을 올라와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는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우리 조감독도 저 밑에 차량이 주차하는 곳에서 여기, 어, 정상까지는 같이 함께 올라올 정도니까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어, 등산이 상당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천천히 올라오셔서 이런 비경을 한번 감상하시면은 정말 두고두고 잘 갔다 왔다고 할 정도의 그런 비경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안타깝게도 이리 지금 미세먼지와 해무가 끼인 관계로 이 조망이 멀리까지는 되지 않지만은 이 아주, 어, 이 맑은 날에 오면은 아주 대단하겠습니다. 뭐 지리산, 설악산 뭐 이런 것도 부럽지 않을 정도의 view를 가지고 있는, 또 풍경을 가지고 있는 그런 곳인데요. 꼭 한번 이곳은 고성 여행 시 다녀가시기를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